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. 우리 함께 점점 높은 산을 찾아 올라가 보도록 해요.
수블록을 모으고 모아 산을 만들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수블록을 모으고 모았더니 높이가 4인 4수블록 산이 되었어요. 나머지 산들도 빈 곳에 맞는 수블록을 찾아내어 모으고 모아 높이가 얼마나 되는 산인지 알아보세요. 그리고 점점 높은 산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찾아 선을 그어주세요.
다음 놀이도 살펴봐요.
여러 종류의 식물들이 초록빛을 뽐내고 예쁜 꽃들이 활짝 피어있는 수목원이에요. 나무와 꽃, 카페, 그네, 온실 등 수목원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.
친구와 함께 사탕을 똑같이 나눠 먹으려고 해요. 가지고 있는 돈으로 모두 7개까지 살 수 있다면 몇 개를 사는 것이 좋을까요? 그럼 알파 수블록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